원딜이 재밌다고 하는 애들은 아직 원딜의 쓴맛을 못 느낀 거요.
아니, 타, 타, 타.
에이, 아이, 개년.
된 것 같은데.
<laughs> 독단.
어, 뭐야, 잘못 눌렀어.
왜 힐 든 거야, 근데? <laughs>
잘못 들었지, 뭘. 그럼 의도하고 들었.
와, 씹어졌다 방금. 이게 이렐리아인가? 이게 이신우인가?
그래. 저가 너는 언제 육 렙 찍어?
아, 얘는 바텀이 육 렙 찍을 동안 오래 비.
정글 차이가 이 렙이야.
아닌가? 저 연기하는 건가? 세나 왔다고?
정신 연기하는 거죠?
그,
내, 내 오른쪽 뿌라를 날려볼게. 있네. 그것도 문도랑 같이.
아니, 있다고 말했는데. 에반당. 어, 뭐야.
응, 살아?
아, 역시 이신우인가?
이걸 이시두가?
어, 안, 안 죽이네. 아, 죽네.
죽겠는데? 죽었다.
내가 궁을 써. 궁이, 너 궁 대체 어디다 쓰는 거냐?
<laughs>
방어막 깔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야, 더블 평하니까 무슨 그냥.
아!
개새끼네요?
어, 씨발.
아, 간다.
어,
뭐가 있어?
뭐, 일단.
내가 맞는 거야, 씨발.
채아가!
아, 문도한테 궁 썼는데.
아, 나 피가 너무 없어갖고 돌아가네.
아, 미쳤, 씨발, 궁도 못 맞췄네, 나. 아, 졌다! 지지.
지지싸.
W가 벽에 안 넘어가지네.
앞에들.
아, 너 어시 없는 게 좀 아쉽네.
그건 어쩔 수 없는 게 내가 지금 프레임 드랍 때문에 때리지 못.
아, 살려줘! 야, 존나 잘 뽑았어, 씨.
아,
<laughs>
그래, 살았다고, 지금. 이거 뭐래?
화나게 하지 마. I'm so tired.
미안.
아.
비에곤이 와서 추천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아파요.
안 돼요.
알았어요.
네.
구름이 빨라서 좋네요. 써야지. 도망가.
아, 씨발, 에이펙스 이제 절반 더 맞아서 어떡하지? 이거, 이거, 이 절반 넘어져야 돼?
왜 따라가냐?
멈춰, 일단. 멈춰!
어, 나 심지어 당황해서 궁이 아니라
빼든가, 잡든가 해야 되는데, 우리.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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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구의 피가 원래 저렇게 되나? 이른 체력 비든가? 아니, 뭐.
아니, 그냥 그, 그,
우와, 천삼백십일이었네.
와! 와!
좋았나?
나는 십팔 프레임 나니까 조용해.
아니, 육십, 육십까지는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탈론 노플.
왜 이렇게 푸시냐?
그러니까 이게 백이십 프레임에서 갑자기 십팔 프레임 떨어지니까 어
탈론 킬.
너왜, 왜 풀 들었냐?
씨발.
자발로 쓸 수 있거든?
재현아, 성공, 성공, 성공.
재혁아, 재혁아, 제발.
죽을 거야, 궁 받고 죽어.
제발.
궁 받고 죽어.
아, 어?
어우, 개씨. 고 해야 되는데, 이거? 야, 근데 되게 화려하지 않냐?
아우, 좋은 나네.
나 너희들끼리 절대 안 돼.
조심해.
궁은 깼지만.
고마 없어.
너 해봄하지 않나?
이게 안 맞으면,
되나?
아니, 카레 먹지 마!
되네.
아, 미리 말하지.
어, 카타 세구나. 존나 세.
나 이속 빨라서 이거 그냥 따는.
쟤 궁 없어.
어?
나이스.
아, 물린다.
야야야, 야, 가래, 얘, 얘만 때려, 그냥.
야, 야.
야, 이 뺐어.
멋있어.
Good.
어? 아?
야, 럭스 이거 죽였어.
잡았어.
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잡았어.
와, 이 씨발.
아, 진짜 아파.
존나 세네.
와, 이거, 이거 좋은데?
어,
방금 콤보 십오 졌다.
와, 이 탈론.
그니까, 가- 갔다고, 거기로.
갔다고?
쓰레쉬 몇 판을 했는데.
레오나 왜 있는 거야?
아니, 진짜 이거 백 퍼센트인데?
여기
어, 백 퍼센트인데?
뭐야? 왜 이렇게 세, 카밀?
이거 왜 한 거야?
어우.
그치.
빨리 집 가라, 그냥.
아니 이거 한, 아니 이러면
아, 이게 맞네.
씨발 느낌. 이
에?
오늘,
앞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닿겠지.
밀려, 그러면.
에?
아니, 나 내가 앞에 있는데.
에? 에? 더블유 어디다 쓰세요? 미친놈아.
어, 이 마법 강화 이면 오십
아,
아니, 마법바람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건가?
퍼센트
씨발, 나 너무.
아, 카직스가 여기 있다가 내가
그렇게 보이는 거야.
아, 살려줘.
와드 깔았는데. 야, 카직스 미드 가는데. 아, 죽었구나.
오, 잡았다.
아직 안 나왔네.
아, 또, 거기 카직스 가니까 은근 많이 하지 마.
아, 이거 더, 아, 이거, 밀걸 그랬다.
도와줄까?
와, 이거 내가 막았다.
야, 또 도와줄까?
아, 또 밀었구나.
밀걸 그랬다, 이거.
도와줘, 그러면.
더 쓸 줄, 더 쓸 줄 몰랐네.
뭔 딜이냐?
어! 왜? 나니! <laughs> 뭔 일이야. <laughs> 뭔 일이야.
<laughs> 나니.
아, 네,
물은 그냥 잡지.
안 돼, 그 장판이는 안 돼. 그 장판이는 안 돼.
와, 왜, 딜 왜 저래, 장판. 어, 나이스. 됐다.
어, 에바네.
런, 런, 런.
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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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오!
리스펙, 리스펙.
아, 미안. 난 근데,
잠깐만, 큐브 잘못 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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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미친놈이네, 이거.
나, 나, 나올 새끼 한 명, 나올 새끼 한 명.
야, 카직스 잡아! <laughs> 아!
아, 아쉽다.
아, 저거 못.
이건, 이거는
아우, 씨발, 진짜. 아우, 진짜, 씨발, 진짜. 아우, 아이, 씨씨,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씨발, 야, 도와줘.
야, 그렇게
너무
질, 질? <laughs> 아, 질.
응, 좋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좋겠니?
싫어.
응, 보마?
안
좋겠니?
<laughs>
어딘가
아! 왜 들어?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어이, 구조대가 받고 있, 구조대가 다, 다시 말해.
어, 애들, 애들, 와, 애들 존나 많아.
감사합니다.
아, 아, 씨부랄!
내가 안 궁금해. <laughs> 모르지 마. 이거 안 보여.
에이.
하나씩 보내줘.
즐겁게 게임하고 있어요.
아, 내가 근데 Q를, 아, 잘못 썼어.
어이구.
카미를 못해가지고.
저게 Q
아, 씨, 이렇게 너무 좀.
까비. 어, 어, 어.
샌드위치를 졌다 그러면.
뭔, 뭔데, 뭔데.
던데.
어?
지금까지 묘기를 보여드렸습니다.
아, 저거 노렸어야지. 바보야. 맞았어, 설마? 아, 플래시 눌렀네. 아이씨. 에? 아, 해보자, 제발.
아, 뭐 꺼질 겠죠?
아이고, 진짜.
아이씨, 아, 제발.
아우, 돌려라, 이 개새끼야.
지금 어떡하지, 씨발. 이안들이 갔네. 근데 괜찮냐? 거기, 거기 있는데.
아! 어, 왜 이렇게 세? 와!
어, 존나 세네.
오케이, 오케이.
뭐 있는데, 얘들아, 여기?
아. 아우, 씨발!
했으면 없는 대로 상관.
어, 그, 모르겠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먹었어.
그건 아니지 않을까. 어, 잠깐만,
아, 아, 아,
안 돼, 삼이라 무지성이 간다!
아, 무지, 무지.
어, 뭐야, 이거, 씨발.
불발기. 어, 걔도 살아있었어? 어떻게 그러면.
아, 진짜 한 번만 돌리게 해줘.
도 안 나오나, 그 누구도? 사이온 궁 쓰고, 우리 팀 사이온 궁 쓰고 가는 중. 로지캉 문도!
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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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베.
비읍?
마구 마구한이랑
아니, 나는 나는 왜 희생양이야 또?
아니 아무도 반감 마가 안 가. 아니, 너무 좋아할 거야.
끝!
아니, 미친. 카, 칼스 가봐. <gasps> 못이야. 와, 잠깐만. 와!
나 밀어야 돼, 나 밀어야 돼. 떨어질 것 같은데.
음, 예.
아니
나이스. 일 분만.
제발. 아, 나이스. 아.
특별히 저거 박아놓게.
어,
날 밀어, 이 씨발, 밀어줘.
어, 어, 아, 주, 주려고 했는데, 씨발.
아니, 아니 뭐 전혀 주려고 한 움직임이 아니었지 않아 방금?
응?
어, 말판인데?
그런 게.
생각,
아, 제발! 아! 리신이 나 노리러 와요.
아니지.
역으로 잡는다면? 영웅이 될 수 있겠지?
어, 그거 맞아? 다행이다.
아, 씨발. 나 이랬잖아.
뭐.
어, 잡혔다. 나이스.
잡았다.
잡았네.
야, 야, 이거.
삼천대, 삼천대 가야 돼, 삼천대.
아, 이쪽도 진짜 다 해주지 않아?
아, 고정, 와, 고정포탑 너무 편하네. 어, 너무 편하네, 고정포탑. 어, 너무 좋아! 아무도, 음.
뭐야?
아, 근데 나도 정확히는 몰라.
땡기지도 않아? 열심히 나 줘야겠다. 자, 먹어!
아, 이 새끼, 아! <laughs>
아이쿠.
아, 먹으라며!
아, 그, 그 하필 그때 궁이 끝나네. 궁이 늘 거야. 죽이자, 이거. 아! 죽여줘, 빨리! 안 돼.
아, 일승총 존나 힘들어.